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시흥시가 온라인 교육 플랫폼 스누지에 서울대학교 재학생들의 청소년 시기 경험담을 담은 콘텐츠 성장통 시즌 투를 업로드했다고 밝혔습니다. 시흥시가 지난 이십일일 서울대와 함께 운영하는 온라인 교육 플랫폼 스누지에 서울대 재학생의 경험을 담은 콘텐츠 성장통 시즌 투를 업로드했다고 밝혔습니다. 성장통 시즌 투에는 심리학과 김진희 학생의 이야기가 담겨 있으며 매주 목요일마다 일곱 명의 서울대생 이야기가 업로드됩니다. 시는 해당 콘텐츠를 통해 현재 청소년이 지닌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시흥시와 서울대학교가 이천이십 년부터 만든 온라인 교육 플랫폼 스누지는 이천십 년부터 오프라인으로 진행된 교육협력사원의 인원 및 장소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제작됐습니다. 한편 스누지에는 역사, 문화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 관한 서울대 교수들의 교육 영상과 청소년들의 질문에 서울대 교수가 답하는 시민 참여형 콘텐츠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김현주입니다.